짠. Prost. 짠이야. 짠, 핫와인. 저는 뉘른베르크 중앙역에 도착해서 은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마켓이 커서 그런지 사람도 진짜 많아요. 비둘기가. <laughs> 그러면 은서 만나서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은서. <laughs>
아, 찍지 말라고.
저희는 <laughs> 야, 왜?
아니, 하지 말라고.
왜? 너 영국
저번에 나 근데 이거 솔직히 저번 분량 너무 많지 않았냐?
근데 영국 싫었어, 그래서?
아니, 좋았지.
근데 애들이 너 있어서 완전 재밌다 했어.
아, 그건 당연하지.
근데 그러면 그냥 너가 등장하는 게 싫어? 싫냐고.
난 그냥 어떻게 보면 목소리만 나왔으면 좋겠어.
뉘른베르크 크리스마스 마켓의 시작. 진짜 쫀쫀하다.
맛있어요?
영상이야? 짠, 맥주랑 저거 어깨살 그리고 옆에 소세지까지 먹어보려고 합니다.
짠데 맛있지? 어우, 짜긴 짜다. 근데 맛있다.
진짜 짜다.
맛있지 않아?
묵은지에다가 식초 넣은 느낌? 근데 너랑 나랑 참 달라. 너 금태 있음.
어, 그렇네. 앞으로 이제 여행과 한국 가서 뭘 할 것인지 이거에 대한 걸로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응. 근데 아, 미친, 나 이것도 데자뷰야. 이렇게 말하면서 너가 뒤숭숭한 게 이틀 동안 갔다고 한 게 처음이라고 했고, 송지훈 얘기를 하려는데 지금 송지훈 얘기를 하려고 했어.
그 지훈 씨가 뭐?
까먹었어.
데자뷰야 지금.
<laughs>
근데 아무 맛이 안 나. 그냥 귀여워.
감자향. 그냥.
내 에세이가 딱 그래. 에세이가 하고 싶은 말이 딸기 맛이 아니라 딸기 향이 나. 계속 문단에서. 향만 나, 씨. 내가 뭔 말을 하려는데 그 묘하게 알듯 말듯 막 향만 나. 진짜 맛이 안 나고.
향 첨가물. <laughs> 훨씬 더 재밌고 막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게 지금 느껴지니까 너무 속상한 거야.
슬프다.
근데 그거랑 동시에 난 이제 한국 가서 뭘 할 것인가. 나는 이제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완전 지대로네. 헐, 쿠키 맛있겠다. 보자마자 사람이면 돈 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우리도 진짜. 야, 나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네가 무슨 뜻이야?
짠! 뉘른베르크 컵이랑 핫초코 했습니다. 이거 가지고 가서 제가 한국까지 가지고 갈 거예요. Prost! 짠이야. <laughs>
Cheers.
누구 컵이 더 예쁜가요?
말맞다나.
솔직히 내 거가 더 기념비적.
기념비적이라고?
어. 왜냐면 내 거는 뉘른베르크도 적혀 있다고.
그러세요. 야, 내 크리스마스 마켓. 너 이거 잃어버리지 않았겠지? 너 이거 잃어버리면 너 이거 지금 4파운드 날아가는 거야, 너. 너 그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정말 대단해요, 저는.
짠! <laughs> 아, 진짜.
<laughs> 운이 너무 lucky해요, 저는. 친구를 만났어요, 여기서. 여기서 딱 하루에 여기 머무르는.
우리 황초 조회 진짜. <laughs> 거의 파블로프의 개처럼 뛰쳐나가던 그 노래.
아시죠? 빠라바라밤밤 따라다라단단. 모르시는구나.
우!
뭐야? 너 이거 카메라 뭐야?
Hi. 아침으로 뭐 먹을지 고민하러 가는, 고민하고 있는.
야, 나 어제 버거킹 11시에 먹고 하나도 안 먹어.
아침 11시?
어?
어?
대박이지?
헉, 스케일이 남다르긴 하네. 이렇게 큰 빵집은 나도 처음이야, 사실.
아, 근데 이거 너무 말라고.
좀 flex했네.
해줘요?
근데 진짜
<laughs>
했어.
여기 오
이거 5.6이었어.
브레첼 어때요?
부드러워. 나는.
근데 생각보다 부드럽지? 보이는 거보다. 되면은 역에서 버터 브레첼을 사 먹어.
여기도 맛있는데?
아니면 버터에다 쪽파 들어간 거.
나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 묻었어.
근데 좀 이따 닦지 뭐.
응. 짠.
아, 유튜버의 숙명.
플래처로 이거 한번 해줬어야 했는데 얼굴 뭔지 알지?
아, 맞네.
지금이라도 해봐봐.
아, 너무 너무 자신 붙이지 마세요. 너무 유명해지고 싶진 않아요. 아, 진짜로.
아니.
너무 많이 나온. 야, 주윤아, 너 저번 브이로그 봤어?
어. 왜?
우리 너무 많이 나오지 않았냐, 주윤아? 너 화 안 냈어?
아니, 너가 많이 나오더라, 너가.
그러니까 나 너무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날 좀 줄여줘.
근데 너를 줄이면 내 영상이 없어. <laughs>
넌 컨텐츠야, 넌 컨텐츠.
그 혼자 찍으라고.
그냥 난 많이 넣어줘.
응, 응.
아, 지은이가 좀 작다.
미안한데 지훈이 많이 넣으면 너도 같이 들어가. <laughs> 근데 진짜 이 컵 잡는 게 진짜 다 다르다. 나는 이렇게 잡거나 두 개로 잡아.
나도임.
응.
야, 이거 이러면 안 뜨거워, 여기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잡아?
이게 뜨겁잖아, 여기.
지윤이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 너? 우와, 신기해. 나 이렇게는 처음
근데
전 이렇게
해보는데?
의식 안 했어.
잡아요.
진짜.
<laughs>
아, 뜨거워.
<laughs>
독일 좋은 것 같아.
응.
그치?
살기 좋아.
응.
응.
어, 좋다, 이거도. 방금 지훈이 구도 좋다. 스윗 지훈. 과연 그녀의 미래 애인은 어디 있나요?
나.
유후.
음.
지금 이 장면을 10번 돌려본 당신입니다. 타라 타라 타라. 연락주세요.
네? 먹읍시다.
이거 두 개 다 지윤이가 잘랐음.
먹읍시다.
그래서 내가 나 그때 너무 행복했나 봐 이랬어.
어떤 반응을 원하는 거야?
그만큼 너희와 함께했던 시간이 좋았다고.
응, 나도야.
개빡쳐. 근데 첫날 갔는데 하늘이 파란 거야. 감동했어.
감동? <laughs> 나 너무 딴지거나? 아니, 안 들려서 물어본 거야.
뭐가 또 문제야.
<laughs>
<laughs> 영국 스콘 너무 맛있더라. 세인즈버리 거.
지하철에서 차도 마시고.
사갔어?
잼 뺏긴 거 개웃김.
나 클로티드까지 샀는데 뺏겼어.
클로티드 그래.
왜? 왜?
기내로 못 들고 간다고. 너무 커가지고.
진짜로?
근데 우리 둘 다 그 생각을 아예 못했다, 그때 당시.
응. 나도 이거 할래.
여보세요. 시모시모.
모시모시 아니야?
레이는 시모시모라고 해야 돼. 私は풍산고쿠の1年生です.
뭔 소리야?
해외 구독자를 위해서. 胸がドキドキします.
나 그거 먹고 싶어. 그 크림 브륄레랑 그 뭐냐?
크렘
존나 교정해주기. <laughs> 되게 작았는데 너무 냉철해서 바로 들림.
<laughs> 아니 그것도 아니고 아 크렘도 아니고 크렘.
크렘 브륄레.
<laughs> 크렘. <laughs> 이거 이렇게 트럭이 있는데 호떡이 있어요. 나 호떡 진짜 노래 불렀단 말이야.
예쁘다.
맞네.
혹시 그걸로 눈싸움 하려는 건 아니죠?
얼음이 얼었어.
오.
<laughs> 화나려는 거 아니지?
오. 오. 얼어버렸다.
한국인들 진짜 많다. 그치?
아, 아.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진짜. 아, 진짜 웃겨. 내가 웃기다는데 뭔 상관? <laughs>
야, 이런 거 넣어줘.
아, 얼굴 나오지 말고. 제가 이강인 성대모사 할게요, 여러분. 이름이 뭐예요? 이강인이에요.
아, 진짜. 이게 뭐야?
다시 다시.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도라에몽 성대모사 갈게요. <clears throat> 진짜 도라에몽인 줄 알고 저작권 걸릴 수 있어.
아, 진짜.
친구야.
아, 제발.
기호 기호.
아, 진짜.
친구야.
도망가는 송지은.
대나무 헬리콥터. 네, 저작권 걸리자 이제.
어, 예쁘다. 짠.
아니, 근데 우리는 그래도 많아. 근데 여행 많이 하니까 여행 짬밥이 좀 생긴 것 같아.
나 이제 국내 여행은 아무것도 안 해봐가지고 진심.
맞아. 우리 야간기차도 이렇게 막 타는데 뭐.
나 처음 런던 왔을 때 진짜 어디 계속 돌아다니라고 쉬지도 않고 엄마 아빠 끌고 다녔잖아.
나 이탈리아 때.
너 그랬어?
어.
오, 근데 싸게 살 수 있을 때는.
이거 꼭 써줄게 내가. 어때? 마지막. 지금 이거 아니까? 이거.
어.
이게 지금 얘인 거야.
오. 감사합니다. 왜 저래?
얘들아, 우리 다 같이 한 번만 찍자. 나 완전 괜찮은데? 봐봐, 완전 우리 눈 나라에 온 것 같지 않니?
<laughs>
<laughs> 그지? 뭔 느낌인지 알지? 봐봐, 우리 완전 스위스 같은데 온 애들 같지 않니?
아, 체코 같아.
응. <laughs>
그지? 너를 찍는 나를 찍는.
갬성 시도하는 지윤이.
이거 아니야, 이거?
어, 맞아. 그거 맞아. 지윤아, 봐봐. 봐봐. 어.
자기가면 감성 아니야. 약간 남이 해야 돼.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아니면 차라리 진짜 이렇게 하면 어느 순간 야, 이런 느낌이긴 해.
어, 근데 맞긴 해.
이런 바이브긴 해.
맞긴 해. 맞긴 해.
약간 요 느낌이긴 해.
어, 좋아, 좋아.
이거 뭔지 알지?
근데 둘 셋 다 이러고 있는 너무.
<laughs>
<laughs>
다 각자.
야, 근데 나 그 사진 마음에 드는데 마지막 거?
그거 맞긴 해.
자, 우리 내려가보자. 안녕.
안녕.
<laughs> 나 비니 어때, 얘들아?
귀여워. 예뻐. 잘 어울려. 색 그냥.
그만 말해?
응.
<laughs> 네, 알겠습니다. 꼬리 흔들어, 귀여워.
다 마켓에 있잖아.
아, 진짜? 뉘른베르크에서 진짜 따왔나봐, 그거를.
그런 거 같아.
이거 진짜 호떡 느낌이긴 하다.
어? Excuse me.
저걸 세 바퀴 돌려야 된다는 것 같아.
뭐? 그립?
그러게.
아, 저 그립?
뭘 하신 거야?
그립을 이렇게 돌려.
아.
야, 근데 생각보다 높은데?
야, 진짜 높은데?
나이스.
조금 욕심내서.
아하하하.
가보세요. 오, 높이 올라가는데? 어. 너가 세야지. <laughs>
너무 신기한 것 같은데요?
뭐야, 애기 저런 거 귀엽다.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높아?
두 번 정도 올라가. 빌고 내려왔어? 나만 내려와서 빌었어? 감사합니다.
네, 내려오세요.
아니, 뒤에 분이 너무 웃으면서 바라보고 계셔.
어? 진짜 아름답다.
좀 광기긴 한데.
근데 이거 한 5개 있어야 예쁠 것 같아. 지금도 예쁘긴 해.
짠. 독일의 슈톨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둘이 다른가 본데? 종류가?
Der Premium ist ohne Marzipan. Die kann ich zahlen.
맛있다.
이거 잘라서 파시네.
응?
4 euros라는데 오늘? 짠! 소세지랑 빵 들은 거 먹으려 합니다. 짠! 한 입 먹어봐, 지윤아. 한 입만 먹어봐. 진짜? 그래도. <laughs> 소시지 맛있지?
맛있어.
소세지 진짜 소세지다.
응. 응. 지윤이의 pick.
Yes.
짠!
Subscribe her and give likes.
짠! 친구들 다 만났습니다.
I subscribe down below, activate the notification and comment.
<laughs> 오케이.
Bye. Why do you all take pictures like this? Is that the thing in Korea?
Yeah, I'm pretty like this.
I'm flower.
<laughs> 짠! 리타도 만났습니다.
I am Korean. I don't know what she's saying.
I will take the picture of you three guys, like in front of the yeah.
Oh, really? Here.
<laughs>
I'm confused. Gang.
Korean. Gang?
Okay. Korean first and the gang.
Korean, Korean.
Next, gang.
Yeah, change. What does it mean?
Gang, gang.
Okay?
We are a gang. <laughs>
Bye. See ya. Yeah. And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와. 다 가려주고 싶은데. 짠. 9도짜리 핫 와인. 하나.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독일 감자전이라고 합니다.
쭌쭈준 쭌쭌쭌쭌쭈준.
애플 유로 하면 8파운드, 8유로래.
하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하나, 둘, 셋. 귀엽다.
먹으자. 개맛있네. 감자전을 더 바삭하게 튀긴. 맛있다.
맛있는데?
너 소스 잘 안 찍어 먹는 파구나.
어떻게 알아?
계속 근데 잘 안 먹게.
나 옛날엔 케첩도 잘 안 먹었어.
나도.
근데 피시앤칩스 먹을 때 케첩 안 먹는다는 개 많이 먹어. <laughs>
피시앤칩스는 소금이 진짜 중요해. 소금에 식초.
애플잼이네 이게.
응. Apfel. Apfel이 애플이야.
그래서 파이였구나.
왜 아는데 말 안 해줌?
그니까.
아니, 내 친구도 그거 할 때 사과 소스, 그냥 사과 갈아서 소스로 찍어 먹으라 하더라고. 약간 독일 건가 봐.
어디에다가 찍어 먹어? 아, 이 소스 자체가 독일 거라고?
아니, 그니까 그때 뭐 디저트를 만들었는데 그 디저트도 이 애플 이런 맛나 그 애플 간 거에 찍어 먹으라는 거야.
응.
그래서 뭔가 애플을 뭔 말인지 알겠어?
응. <laughs>
근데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응.
특별한 말 아니지 않았냐? 그냥 뭐 사과를 간 걸 같이 먹는다고.
아야야. 중요한 말, 어. 그게 뭔가 독일 건가 싶었다.
아니, 지훈이 모든 말은 특별하지. 모든 말은 이 안에 원래 그리고 치즈 감자전이라 하지 않았냐 원래?
전문?
버터인 것 같은데? 봐봐, 저기 버터 저렇게 놓이는 것 같아.
버터가 저렇게 흰색이야? 아니야, 이거 누가 봐도 치즈야. 질감이.
버터 절대 아니야.
근데 저기다가 저렇게 냈던 거야? 진짜 사람들이 너무.
바이.
조심히 가. 재밌게 놀아. 이렇게 뉘른베르크 마켓은 끝이 났습니다.
이막 이르베르 막 구독자가 보는 눈 군우.
싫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서서히 주방.
어때? 나와 마지막으로 보내는 유럽의 밤. 참을만 하다고?
편해요, 이씨.
너 다 담겼어. 네 그 성질머리.
가장 게 어깨. 확 시원할걸? 이걸 견뎌야 돼. 이걸 견뎌야 돼. 야, 진짜 알아, 알아, 아는데. 알았어, 이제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하려면 좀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크로아상 종류 진짜 많다. 짠, 브레첼로 시작하는 하루. 저희는 밤베르크에 갑니다.
재밌으세요? 프레첼과 김수현의 조합.
맛있어.
응.
근데 나도 내가 먹은 브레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응.
나도.
맞지? 여기도 미니 크리스마스 마켓 느낌인가? 나무로 된 것들이 진짜 그 주는 느낌이 있어. 이거 뭔가 그 안에다가 따르면 그 색깔로 나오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
김서연의 <laughs> 목도리 모자 되는 법. <laughs> 올인원 아이템 소개합니다.
감티 판다.
나름 패턴이 있나 봐요.
네.
<laughs> 갑자기 외국인 친구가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거든요. 어때?
<laughs> 그냥 그래요. <laughs> 뭘 어떠긴 어떻습니까?
가자.
그냥 김서연이에요.
<laughs> 어, 내가 너무 나오는데? 혼자 연어인데 이거. 혼자 연어를 보여줘야 되는데. 어. 메리 크리스마스. 어제에 이어 두 번째 소시지 빵. 어제 거랑 오늘 거 중에 뭐가 더 맛있어?
어제게 조금 더 자극적이야.
너희 픽은 뭔데?
근데 오늘 거는 소스를 하나만 넣어서 그런지 빵맛이 좀 많이 나고.
그러니까 어제 거가 후추 입자가 좀 더 큰 느낌?
응.
나도 이탈리아식은 이탈리아에서만 먹었던 것 같아. 어, 예쁘다. 근데 진짜 트리가 양옆으로 있으니까 기분 좋긴 하다.
금지된 느낌?
서로 자기 쪽에다가 지으려다가 다리 완전 정중앙에 세워진 구시청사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 빛 있었으면 진짜 예뻤겠다.
그러니까 뭔가 해 뜨려고 말락하는데 이 시간까지 안 뜨는 거 안 뜨는 거야.
오늘 그냥 이 날씨인 거야.
어. 그러니까요. 안 먹을 시간입니다.
<laughs> 아, 진짜. 갬성 깨지 말라고. 야, 저 위에 다 비둘기다.
미친.
우와.
감성 깨지 마. 그거야말로 룰을 깨는 것이야.
<laughs> 야, 뭐야 저거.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브이로그계 2단계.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짜증나.
중성루 관루. Happy birthday to you.
아.
Happy birthday H U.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저기 우리 금쪽이 같은 조은서 씨가.
So good.
하지만 너무 귀여웠던걸?
근데 나 순간 나한테 주실까봐 좀 겁났어.
<laughs>
나 무서워하는데 갑자기 내가 웃었다고 나 강아지 좋아하는 줄 알면 어떡하시? 증빙자료. 이게 바로 인간의 이기심입니다, 여러분.
짠. <laughs>
강아지는 절대 즐거워하지 않아요.
이렇게 돼도 행복해. 밤베르크 대성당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크리스찬 은서와 함께라 두렵지 않아요.
너무 위인 거 아니야? 내 손잡이가 너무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짠, 유럽이 아니라 독일 그 자체. 왜냐 여기 이게 있단 말이야, 국기가.
계속 유럽 아니었음?
여기 뒤에는 밤베르크 대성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유럽의 한국 노래 뛰어넘기.
밤베르크의 뉴진스 느낌.
이 차에서 어릴 때 만두 안에 들어가 있던 그 <laughs> 잎의 향이 너무 많이 나요.
<laughs> 만두에
이거 <laughs> 한번 마셔봐봐.
유람의 의미를 되새기며 할머니를 제가 한번 맛볼게요.
<laughs>
제가 또 한 미식가, 나 진짜 입맛 은근 괜찮아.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이거 단어를 뭐라고 하지? 그 잎.
이거 알아. 잠깐만.
고등 명보제과에서 팔던 그 초코 케이크 맛이 <laughs> 여기서
<laughs> 여기 지금 생각나는 게 많은가 봐요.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여기 향 뭐라고 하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카페네.
노스텔지아라고 하죠. 노스텔지아 카페.
나 진짜 한국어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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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좀 예뻐 예뻐 예뻐. 이제 한국에서 만날 은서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짠, 얼굴을 가렸지만 창문에 비치는 것 같이 가릴 수 없지. <laughs> 안녕.
안녕,
손 닿아주면 끝낼게. 손을 닿아달라 했는데? <laughs>
적절해요.
손 따뜻하다.
사나
당당하게 걷기. 짠, 저는 이제 울릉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너희 응.
진짜 우리 진짜, 진짜 기분 이상하다.
지금 이 우는 건 헤어짐의 움인가요? 기차 연착의 움인가요?
둘 다요. <laughs>
<laughs> 기차 연착 부활.
출발 기차부터 연착돼서 이제 울름에 도착하는 시간이, 노이울름에 도착하는 시간이 10시에서 12시까지로 밀려. 야, 근데 진짜 뭔가 소름 돋는다. 우리 이제 3월 달에 볼 수 있는 거야.
그래, 넌 아무 생각 없고.
근데 이렇게 좀 가끔 봐야 애틋해. 너무 자주 보면 또 이제 소중함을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뭔지 아는데 네가 완전한 그 의미가 아닌 걸 알아서 너무.
Cheers.
안녕. 나 떠나는 거 너 봐줄게. 난 시간 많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3월에 봬요. 안녕. <laughs>
<laughs> 그때 이제 안 찍을 텐데. <laughs>
그때 일상 브이로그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
안녕.